노포래퍼가 춘천에 왔습니다. 춘천 그렇죠? 예.
진짜!
고개. 이 이른 아침부터 하고 가고 있어. 예. 여, 허.
밤이 너무나도 추적할 때는 어디로 춘천을 추천. 워 여기 와 나는 지도에다 꼽고 춘천으로 추격 중.
너무 잘합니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우리, 야.
와, 오늘 괜찮은데 퀄리티?
아니 근데 인사는 안 하고.
예, 인사 됐어. 인사 됐어.
아, 인사하고 싶은데.
인사 여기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오늘 게스트.
오늘 게스트죠. 우리의 게스트.
그렇지.
예, 이탈리아 방송 뚫어보려다 실패하고 다시 복귀한 오늘 게스트 노만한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딘딘입니다.
와.
딘딘! 아니, 저기 죄송한데 반응 너무 미지근하네요.
네. 예, 뭐, 예, 뭐야? 아니, 뭐 이렇게 그 미지근한 분이 오셨으니까 저희가 어쩔 수 없.
아니 이렇게 자꾸 안 나오실 거면 차라리 제작 발표 때 저를 그냥 <laughs> 제가 아 노포래퍼 하면서 얼마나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는데.
그럴 걸, 그럴 걸.
작은 누나 결혼식을 이탈리아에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매형이 이탈리아 분이어서.
아.
아, 죄송한데 자리도 되게 애매해진 게 제가 원래 가운데였는데 왜 내가 사이드로 이렇게 몰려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아, 제가 좀 성장했어요.
예, 성장하셨고, 센터로 지금 없는 사이에 오셨고, 아, 여기 저희 이모가 그 시장에서 한복 장사를 하시는데, 이모가
예, 좀 올라왔습니다. 예. 예.
와.
춘천에 왔으니까 바로 여기를 얘기하더라고. 이거 찍으러 왔구나.